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 생명의 삶으로 시작하는 하루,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요한계시록 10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중심으로 작은 두루마리를 먹으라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힘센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와 섭니다. 그의 머리에는 무지개가 있고요. 얼굴은 해같이 빛나며 발은 불기둥 같았습니다. 그 천사는 오른발로 바다를 그리고 왼발로 땅을 밟고 서서 온 세상을 심판할 힘과 권세를 드러냈습니다. 그 천사는 작은 두루마리를 요한에게 주면서 먹으라고 했습니다. 이 두루마리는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의 심판을 담고 있는 예언의 말씀인데요. 두루마리를 먹으라고 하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달게 먹어야 합니다. 요한은 천사의 말대로 작은 두루마리를 먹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영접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말미암는 구원과 심판의 메시지를 머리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사상과 인생의 진리로 받아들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영접하는 자는 인생의 목표와 가치관이 바뀌어지고 삶의 태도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요한이 작은 두루마리를 먹자 그 책의 맛이 꿀같이 달았습니다. 꿀같이 달다라고 하는 이것은 기쁨으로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뜻인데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주의 말씀을 먹었을 때 그 말씀이 마음에 기쁨과 즐거움을 주었다라고 예레미야서 15장 16절에 고백을 하였습니다. 시편 저자 또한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119편 103절에 주의 말씀에 마치 내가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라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고 영혼을 살리는 생수입니다. 하나님의 이 백성들은 영의 양식을 기쁨으로 먹고 인생의 진리와 가치관으로 영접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고통을 감당해야 합니다. 요한이 두루마리를 먹었을 때 입에는 달았지만 그러나 배에서는 썼다라고 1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배에서 썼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대로 사는 것이 고통스럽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담고 있는 말씀을 전파하는 것은 더 고통스러운 그러한 일이 되었을 것입니다. 예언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혼자 묵묵히 감당해야 할 자신만의 십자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주위 사람들로부터의 이 비난과 핍박을 당하기도 하며 세상의 안락과 편안한 삶을 포기해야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쓰디쓴 이 고통을 감당해내는 그러한 사람들이 진정으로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능력의 말씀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달게 받는 자는 말씀이 삶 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기까지 쓰디쓴 고통과 아픔도 감당해야 합니다. 말씀의 단맛이 그리고 말씀의 쓴맛이, 그러니까 말씀의 단맛과 쓴맛을 모두 경험하고 그리고 삶에서 열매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만방에 전파해야 합니다. 천사는 요한에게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예언하라고 11절에 말씀했습니다. 선지자로서의 이 사명을 새롭게 각인시킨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말씀을 선포하라라고 촉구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자는 그 말씀을 전파해야 합니다. 말씀을 깨닫고 체험한 은혜를 지적인 유의나 자랑거리로 남겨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파될 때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있고요. 그리고 인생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받는 자는 적극적으로 전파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죄인을 회개시키고 구원하는 생명의 말씀이요, 모든 인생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진리이기 때문에 꿀같이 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쓰디쓴 그러한 고통이 온다 것을 알고 우리가 잘 감당해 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하는 자는 전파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말씀의 쓴맛과 단맛, 단맛과 쓴맛을 체험하고 세상에 생명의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